끌리메 아름다운 워크샵 시작하겠습니다.
여러분 아름다워질 준비 되셨나요? 네!
시영이는 창의력이 없다고 저희 부모님한테 말하는 걸 제가 옆에서 듣게 된 거예요. 한순간 내 문화를 바꾸자라는 꿈을 꾸면서 다시 좀 더 달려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의 꿈을 이룰 수 없는 꿈을 꾸셔야 된답니다.
정말 많은 분들이랑 함께 편안하게 좋은 공간에서 저의 이야기들을 같이 나눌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아서 너무 좋았어요. 더 많은 분들한테 좋은 추억들 남겨드릴 수 있도록 힘내시고 더 성장하는 끌리메가 되도록 응원하겠습니다.
허리와 옆구리 쪽 운동이 되겠죠. 네.
둘, 셋, 넷.
그게 나중에.
목소리 다 같이 해야죠.
네.
하나, 둘, 셋, 넷,
우리답게 살 수 있는 비주얼이 공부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. 나오시겠네요. 끌리메 박사라고.
저희 선생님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
팀워크랑 다른 지점이랑 결합되고 이런 부분도 너무 재밌었던 것 같고, 네, 너무 충전해서 갑니다. 감사해요.
다음 워크샵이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.
이곳에서 정말 저는 value up, beauty up 되는 끌리메의 미래를 본 것 같습니다.
화합도 다지고 또 본인도 성장하는 그러한 소중한 시간을 가진 것 같습니다.
1박 2일 동안 크게 성장하는 끌리메인이 된 것 같아요. Value up, beauty up 할 수 있도록 우리 힘내봐요.
Value! 뷰티!